물 일 리터당 소금 한 스푼을 녹여서 소금물 삼, 사 리터를 만드세요. 굴에 상처가 생기면 비린내가 심해지고 저장성이 떨어집니다. 소금물로 서너 번 살금살금 씻어주세요. 세척한 굴에 소금 반 스푼을 섞어주세요. 체에 올려놓고 서너 시간 동안 절이면서 물을 빼줍니다. 무 백 그램을 엄지손톱만하게 잘라주세요. 소금 한 작은 스푼을 섞어서 두어 시간 동안 절여주세요. 대파는 질긴 심을 빼고 채를 만들어주세요. 매운맛 빠지게 물에 담가둡니다. 절인 물을 꼭 짜주세요. 여기에 고춧가루 세 스푼, 액젓 한 스푼에 물엿 두 스푼을 섞어주세요. 마늘 서너 쪽 편을 만들어 주시고요. 생강 한 톨을 얄푼하게 썰어서 섞어주세요. 대파 채를 넣고 무, 양념, 향신채를 잘 섞어주세요. 이제 절여두었던 굴에 참깨 한 스푼을 더해서 굴이 다치지 않게 살금살금 묻혀줍니다.
시간이 지날수록 물이 나니까 고춧가루 한 스푼을 덮어서 원하는 만큼 숙성시켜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